자, 제일 중요한 거.
됐습니다.
자, 이거 봐봐. 요거는 마그네트 컨택, 요거는 엠아이포 릴레이.
네. 네. 네.
자, 릴레이나 마그네트나 뭐 똑같은 거야. 똑같은 원리야.
네.
요건 좀 작게, 작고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좀 이렇게 생겼고, 어? 요렇게 좀 이쁘게 생겼고, 요건 좀 요렇게 크게, 크게 생겼고, 그 차이야.
네.
이름만 틀리고, 릴레이나 마그네트나 뭐 도찐개진이야. 어?
음.
도모다찌야, 도모다찌. 친구야, 친구. 응? 친구 코드야. 알았어?
음. 네.
나란한 조라고, 나란한 조, 음악에서. A 마이너하고 C하고 나란한 조라고. 어? A 마이너 마 라로 시작한단 말이야. 라.
네.
모든 음은 오케스트라 라로 맞춘다고. 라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가 스케일이야.
음.
C는 뭐야? C 코드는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야. 근데 이 C 장조하고 A 마이너 코드하고 계단이, 장조는 일 도, 삼 도, 삼 도, 사 도, 오, 칠 도, 팔 도, 미파와 시도가 반음이고, 단조에서는 이, 삼과 오, 육 번이 반음 관계라고. 근데 갑자기 어렵나 음악 공부하니까 그만, 그만하자.
<laughs>
자, 봐봐. 테스트하기는 어? 옴을 놓고 일 찍을 때는 항상 옴을 놓고, 마그네트 컨택은 가지고 있는 저항값을 가지고 있어.
네. 네.
다 누구든지. 어? 뭐 선 뺄 것도 없고, 요즘 테스트하기 좋은데 그걸 마로 찍나 임마.
네.
열 찍어. 에이 원, 에이 코를 찍고 딱 찍으면 얼마가 나와? 삼 점 팔 킬로옴이라는 저항값을 가지지.
삼 점 팔. 네.
얘는 이 컨택이 가지는, 코일이 가지는 저항값이야. 고유 저항값.
음. 네.
그냥, 그냥 뭐 지랄했다고 이걸 빼. 그냥 찍으면 돼. 자, 이건 얼마 나와? 얼마 나와?
이십?
점이 아니잖아 이거. 이천삼십삼 옴이야? 맞지? 그지?
아, 그 점 아니었네요.
아, 저 점인가?
점?
어. 삼 점 일 킬로옴인가? 이래 나오지, 그지?
네.
맞지? 자, 요거 이 마그네트 컨택이 가지는 저항값이 있다고. 응?
네.
이렇게 저항값이 나오면 코일 이상 없는 거야. 응? 근데 제로옴이 나온다거나, 응?
네.
무한대가 나오거나 이러면 코일이 맛이 간 거지.
네.
항상 도통 같은 거 삑삑거리는 거 필요 없고, 테스트하기는 무조건 저항을 놓는다. 저항. 저항.
네.
이 저항실을 무조건 놔. 무조건 저항이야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저항 놓기 전에 테스트하기 이렇게 두 놈끼리 이렇게 뽀뽀를 해봐. 얼마 나와?
영 뜸
야, 이 씨발 선이 끊어졌잖아, 이 사람아. 메가옴이 나온다는 거야. 빠, 불꽃 빠, 빠져 그런 거 아니야. 자, 얼마 나와?
영 나옵니다.
메가옴이 나오면 안 된다고. 자, 봐봐.
자, 나오지? 이렇게 제로옴이 나와야 돼. 영을 맞췄지?
네.
일단 테스터끼리 도통을 해서 도통해서 얼마가 나오는지 붙였을 때 이 나오는 이게 이 값을 일단 알고 있으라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로옴이 정확히 테스터마다 약간 틀리니까 자, 이렇게 영 점 영이 나왔어. 이 상태에서 코일 값을 찍으라고.
네.
그럼 얼마 나와? 자, 자리점이 약해서 그런 거야. 자, 이렇게 찍으면 나오지. 삼 점 칠구 킬로옴.
삼 점,
이 마그네트 콘택이 가지고 있는 저항값이야.
음,
그럼 이걸 알아둬야 돼. 그럼 이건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나오면 코일 저항, 전압은 이상 없는 거야. 코일은. 응?
네.
코일. 코일이 뭔 줄 알지?
네, 압니다.
전기가 들어가가지고 코일의 전압이 흘러 들어가야지 마그네트가 이렇게 살고 죽고 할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A접이라고 돼 있지.
네, 맞습니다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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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A접이지.
네.
엔씨는 B접이지.
네.
크로스 접점이라는 얘기야. 그럼 오픈 접점은 A접이야. A접은 이렇게 놓고서 네가 이렇게 제꼈을 때 얼마 나오면 되겠어? 응? 얼마 나오면 되겠어? 얼마 나오면 되겠냐고. 자, 얼마 나오면 되겠어?
영에 가깝게?
영에 가깝게 나와야지.
네.
근데 자, 왜 이렇게 잘 안 나와? 어? 이거 봐. 어. 아우, 안 찍혀서 그러나? 아씨. 자, 어때? 아, 이래도 킬로옴이 나오잖아.
키로, 키로.
이 테스터가 자꾸 이 고장이 나서 그렇네. 아, 이걸로 하지 말자. 잠깐, 잠깐 있어. 이게 플루크가, 어? 플루크가 돈이 없다 보니까 테스트하기도 못 산다. 더 안 좋다. 이걸로 하자. 싼 걸로 하자.
네.
자, 이걸로 나오지? 얼마 딱 나오지? 오 옴. 그지? 영 나오지?
네, 나옵니다.
자, 이걸로 찍자.
영.
아마 킬로옴 비슷할 거야. 자, 다른 테스터기 찍어서 삼 점 칠구 나왔지? 그럼 코일 이상 없는 거야.
네.
이게 가지고 있는 코일 값이야.
네.
이걸 알고 있으면 코일 이상 없는 거지. 그 다음에 접점.
네.
오픈 접점은 놓고서 얘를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해보는 거야. 자,
그러면
아이, 족같네. 얼마 나와? 잘 안 찍혀? 응?
잘 안 나옵니다.
자, 그러니까 이제 누르질 못해 그래. 세게 눌러야 되는데. 세게 누르면 나와. 어? 근데 이게 컨택 접점이 이게, 이게 영 안 좋다. 어? 자, 이거 찍자. A접. 하나만 찍자.
네.
자, 이래놓고 자, 이거 contact은 이렇게 눌렀어. 자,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. 어, 나오지?
네, 영 나옵니다.
응? 근데 전, 저는 아까 덜 들어가서 그래. 근데 요즘 마그네트는 이게 마그네트 자체에 interlock이 있어. 잘 안 들어가. 옛날 거는 그냥 국산 뭐 이런 거는 interlock 없는 건데, 근데 interlock이 있는 거라서 뻑뻑해 잘 안 들어가거든. 근데 세게 눌러야 돼.
네.
근데 요즘 누가 이렇게 저항 이렇게 안 찍잖아. 근데 찍게 되면은 이렇게 에이접을 놓고서 꽉 눌러보면은 저항값이 이거 붙인 거만큼 나오면은 이상이 없는 거지.
음, 네.
그지? 아, 근데 이제 이렇게 안 나오고 조금 오음수가 나오면은 요 짧은 거리에 잘 안 부르면 이게 전기가 잘 안 흐른다는 얘기잖아. 그지?
아, 네.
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다리 아니야, 다리.
네.
다리 역할이 이게 들어갔으면 다리가 연결되는 거잖아. 이 브릿지가 이게 그 연결되는데 이 저항값이 있으면은 그만큼 저항은 나의 반대 세력의 저항이잖아.
네, 맞아요. 네.
전기가 흐르는 걸 반대하는, 해방 놓는 게 저항 아니야.
네.
저항값이 높다는 거는 전기가 그만큼 흐르기 어렵다는 거지.
맞아요.
그러니까 제로옴이 나오면 제일 좋은데 저항값이 좀 있으면은 접점이 그만큼 마모가 된 거지. 그럼 마그네트 교체하는 거야.
음,
이건 무조건 안 좋아. 근데 이거는 아까 내가 이거 지금 옆으로 된 거라서 다 누르질 않아서 그래. 이건 전기적으로 힘이 좀 덜 들어가서 그래. 더 꽉 누르면 이렇게 누르는 건 되는데 옆으로 된 거라서 그래.
음,
지금도 약간 흐르니 흘리니까 지금 엘리베이터 움직일 거 아니야, 그지?
네.
요거는 이제 수명이 좀 된 것도 같아. 하여튼 간에 저항을 놓고 찍는다.
네.
모든 테스트기나 아니 저 마그네트 contact 할 때는 무조건 저항 체크를 한다.
음, 알겠습니다.
삑삑 도통하든 거 하지 말고, 그렇지?
네.
도통하려면 막 어디 가서 이만한 거, 막 벨 있지, 벨. 빽빽 거리는 거, 그거 가지고 시컷 해봐. 백날에 찍어도 안 될 거야. 응? 오케이?
알겠습니다.
음.